예, 마지막 주제입니다. 좀 민감한 얘기입니다. 기상특보 기준을 넘어서는 예보를 민간 기상사업자가 발표해도 된다, 아닌다, 아니다, 안 된다라는 거예요. 이건 실제로 이제는 우리나라의 민간 기업과 이제 관련되는 이야기여서 그야말로 이해 당사자가 있는 한국 사회의 토론 주제입니다. 그러니까 발표해도 된다라는 팀 주장은 해자팀에서 해주실 거고요. 민간 기상사업자가 기상특보 기준을 넘어서는 예보는 해서는 안 된다라는 것은 권토중래팀이 주장을 하시게 되겠습니다. 해자는 무슨 뜻이죠?
사실 이게 뭐 큰 뜻이 있는 건 아니고 제 왼쪽에 있는 친구가 기숙사에 사는데 기숙사 이름이 해오름집이거든요. 근데 해오름집에서 저희 강의실이 있는 자대까지 일 분이면 갑니다. 그래서 해오름 자대 일 분 컷 줄여서 해자로 했습니다.
네. 무슨 말인지 모르겠어요. <laughs> 권토중래, 어디서부터 왜, 왜 그런 이름이 붙었어요? 그냥 슬, 뭐 아픔이 있었나요?
뭐 두 가지 뜻이 있는데 사실 저희가 오랜만에 모였기 때문에 권토중래라는 이름을 정하기도 했고 사실 권토중래라는 게 이제 흙먼지를 헤치면서 돌아온다는 뜻이잖아요. 저희가 올해 유난히 미세먼지가 심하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저희가 이런 미세먼지 해결을 기원하는 마음에서 이런 이름을 한번 지어보는 게 어떨까 그런 이제 뜻을 담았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그 민간 기상사업자의 사업의 영역을, 그러니까 민간 기상, 그러니까 기상청이 하던 일을 민간 기상사업자들이 그 사업으로 그 예보를 해도 되는가 안 되는가라는 좀 민감한 주제입니다. 흥미진진한데요. 자, 어느 팀이 먼저 시작할까요? 예, 해자팀이 먼저 마이크를 잡겠습니다.
네, 저희 해자팀은 기상특보 기준을 넘는 예보를 민간 기상사업자가 발표해도 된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민간 기상업체도 충분한 영향력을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저희가 해자팀이 자체적으로 설문조사를 했는데요. 어, 백육십일 명을 대상으로 조사했을 때 육십육 점 오 퍼센트가 휴대폰 날씨 또는 위젯을 통해 날-, 기상 정보를 확인한다고 했고, 그리-, 그리고 삼 점 칠 퍼센트만이 기상청 홈페이지를 통해 확인한다고 했습니다. 즉 백육십일 명 중 최소 백삼십구 명이 기상청이 아닌 민간 기상사업자의 기상정보를 습득하여 여섯 명만이 기상청 홈페이지를 통해 기상정보를 얻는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또 귀하는, 어, 기상 정보를 얼마나 신뢰하십니까? 라는 질문을 또 했는데요. 이에 대해 신뢰하지 않음, 매우 신뢰하지 않으면 팔 점 일 퍼센트로 즉, 어, 육십육 점 오 퍼센트가, 어, 민간 기상 정보를 읽는데 이, 이 중에서 신뢰하지 않은 팔 점 일 퍼센트로 민간 기상 사업자의 기상 정보는 국민들에게 신뢰성과 보편성, 활용성, 접근성이 높다고 말할 수 있는 자료라고 볼 수 있습니다.
네, 좋은 말씀 감사하고요. 저희는 일단 특보와 예보를 일단 분리해서 이야기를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요. 일단 예보라는 것은 우리가 일상적으로 받아들이는 정보를 뜻하죠. 뭐 비가 올 거라던가 날씨가 화창할 거라던가 이런 것들을 예보라고 하고, 이것보다 좀 더 심한 수준이 되면 특보가 됩니다. 예를 들면 호우주의보, 호우경보, 폭설주의보 이런 것이 오면 사실 우리가 개인적으로 문자를 받아보고 우리의 일상 시간에 참 많은 영향을 끼치게 돼요. 폭염주의보도 사실 요즘에 많이 있었는데 저희는 예보에 있어서는 민간업자가 참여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기상청이 여러 가지 부정확한 자료로 지적을 많이 받았었고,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것들에 있어서 민간 사업자가 같이 참여를 해서 서로 경쟁하는 것은 서로에게, 국민 모두에게 좋은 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특보라는 것은 저희가 말씀드렸다시피 이러한 국민들의 생활에 굉장히 많은 영향을 끼치고 또 이것이 심해지면 자연재해로까지 이어질 수 있기 때문에 이런 것에 있어서만큼은 기상청이 민간 사업자가 독자적으로 발표해서는 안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러면서 질문을 한 가지 드리고 싶은데요. 해자팀께서 방금 전에 위젯과 어플에 대해서 말씀해 주셨는데 그 위젯과 어플의 원 자료가 어디에서 오는지 아시나요?
핸드폰 위젯 같은 경우는 웨더 채널이라는 미국, 미국 회사를 통해 오고, 그리고 어,
네, 좀, 네, 설명을 좀 드리자면 이제 기상산업진흥법 십사 조에서는 이제 기상 민간 사업자가 다른 사람들에게 정보를 제공할 때는 반드시 출처를 명시하도록 되어 있는데요. 여러분들 다 핸드폰에 어플이라던가 위젯 같은 거 있으실 겁니다. 그런 것들 아래 하단에 보면 어디에서 이 자료가 왔는지가 나오는데 대부분 기상청 그리고 미세먼지 같은 경우에는 한국환경공단에서 나옵니다. 저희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민간 사업 기상사업자가 과연 독자적으로 이러한 것들을 아직까지 우리나라의 민간 기상사업자 분들이 독자적으로 날씨 정보를 수집하는 것의 단계에는 아직 미치지 못했고 사실 대부분의 자료는 기상청에서 받고 있다는 것이죠. 그렇다면 저희는 이런 특보 기준을 넘어 이런 특보가 과연 정확한지 부정확한지를 따짐에 있어서 기상청의 민간 기상자 기, 죄송합니다. 민간 기상사업자가 기상청보다 더 나은 정보를 제공할 수 있는지 그런 것을 질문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네, 우선 현재 위젯이나 어플은 다 민간 사업자를 통해서 제공을 되고 있습니다. 기상청이 제공하던 공식적인 어플은 이천십오 년에 그 민간 사업자들을 약간 증진시키려고 기상청 공식 어플은 서비스를 종료를 했습니다. 그래서 현재 위젯이나 어플은 다 민간 업체 측에서 나오고 있는 거고요. 이 민간 업체가 기상청 발표를 그냥 그대로 갖다 쓰는 게 아니라 자기들만의 또 자기들이 직접 예보를 합니다. 그다음에 현재 삼성 갤럭시 위젯은 일본 회사 건데 이 일본 회사는 독자적인 모델까지 있습니다. 즉 어떻게 보면은 기상청 자료를 그대로 갖다 쓴다기보다는 민간 업체에서 스스로 예보를 내리는 거기 때문에 이 부분은 기상청과 좀 차이가 있는 예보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어, 그리고 아까 말씀하셨을 때 특보와 예보를 분리해서 말씀해 주셨는데요. 특보와 예보는 극단적인 선택으로 나뉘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예를 들어 뭐 강풍주의보라든지 뭐 어, 폭염주의보 이런 것은 몇 도 그 소수점 차이로 인해서 특보, 예보, 예보, 특보가 갈리는 것인데요. 이런 예보, 특보가 갈리는 극단적인 선택이 아닐 때 그 소수점 차이를 기상청이 독점하는 것이 아니라 기상산업자가 그 특보를 같이 나눠서 예보를 하면서 정보의, 정보의 다양성을 더욱 높이고 이런 정보의 다양성은 소비자의 선택의 폭을 넓혀서 더욱 사회에 좋은 영향을 주는 것은 아닐까 생각합니다.
네, <clears throat> 좋은 말씀 감사드립니다. 어, 일단은 어, 답변을 드리고 싶은 것은 저희는 기상청이 기상정보를 독점해야 한다라고 말씀드리는 것이 아니고요. 첫 발언에서 분명히 말씀드렸듯이 민간 정보, 그러니까 민간 업체가 독자적으로 이런 특보 수준의 예보를 발하지 않고 사전에 기상청과 협의 내지는 허가를 반드시 거쳐야 한다. 그래야지만 그 정보를 발할 수 있다라고 주장을 드리는 것입니다. 그 근거는 앞서 말씀드렸듯이 특보라는 것은 일반 예보와 다르게 기상재해 상황으로 분류가 되고 그렇기 때문에 국민의 신체 혹은 생명과 밀접하게 연관이 있는 큰 위협을 가할 수 있는 상황이기 때문이고요. 또 이제 처음 말씀에서 영향력이 크기 때문에 충분히 가능하다 말씀해 주셨어요. 오히려 영향력이 크다면 그것은 더욱 문제가 됩니다. 왜냐하면 어, 여기 계신 여러분들 많은 분들이 이제 네이버, 카카오 등등으로 간편하게 날씨를 찾아보실 텐데요. 당장 이제 오늘 날씨, 내일 날씨를 네이버와 카카오에서 다 각각 검색해 보시면 어, 그 큰 두 포털이 서로 다른 정보를 내놓습니다. 비록 이제 뭐 일 도, 이 도 차이, 강수확률 십 퍼센트 차이라고 하실 수도 있지만 이렇게 민간 업체들마다 어, 예측이 달라지는 상황에서 매우 매우 민감한 특보를 발할 때 각자 민간 업체마다 예측이 달라지면 그 정보를 받아보고 그 재해 상황에 대비해야 할 국민들이 큰 혼란을 겪겠죠. 따라서 저희는 기상청만이 유일하게 특보 수준의 예보를 처음으로 발할 수 있는 채널이 되어야 한다라고 주장을 하는 거고요.
네, 말씀 잘 들었습니다. 어, 말씀해 주신 것처럼 특보의 목적은 어떻게 보면은 좀 위험 기상으로부터 국민을 보호하는 거다. 그게 특보의 목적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어, 저희가 그래서 예보하고 특보하고 차이점이 있는데 특보는 법적인 영향력을 가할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뭐 풍랑특보가 발표되면은 뭐 부두에서는 배가 출항하지 못하거나 뭐 공항에선 비행기 이착륙이 제한되는 등 그런 법률적인 제한이 있을 수 있겠죠. 저희가 주장을 하는 것은 민간 업체가 특보를 발표하자 하는 게 아닙니다. 특보 이상의 예보를 발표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어떤 법적인 제재를 가하자는 게 아니라 단순한 정보 제공으로 볼 수 있겠습니다.
네, 좋은 말씀해주신 것처럼 사실 특보라는 게 단순히 몇 도 차이나 단순히 몇 미리 차이가 아닙니다. 특보는 법적인 효력이 있는 것이고 이것은 국민들의 생활에 매우 큰 영향을 끼치기 때문에 굳이 예보와 특보로 나누어서 기상청이 발표를 하고 있는 것이고요. 그래서 저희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이러한 특보를 이렇게 중요한 특보를 발함에 있어서 민간 기상업자와 기상청이 서로 다른 발표를 하게 된다면 국민들에게 큰 혼란이 올 거라는 점을 좀 말씀드리고 싶어요. 만약에 민간업자 기상청에서는 아직 특보를 발표하지 않았는데 민간업자에서 특보 수준의 예보를 발표하게 된다면 국민들은 당연히 혼란이 오겠죠. 이것을 우리가 따라야 될까 혹은 따라야 되지 말까, 이런 것에 있어서 저희는 기상청 단일의 발표, 현재 기상청 단일의 발표 체계가 국민들 그리고 이러한 우리나라의 기상업의 발전에 훨씬 더 많은 영향을 끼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것입니다.
네. 어, 그리고 우선 첨언 하나 드리고 싶은데요. 어, 일단 계속 이제 해자팀의 그런 발언들을 듣다 보니까 민간 기상 사업자의 어떤 능력 자체를 이제 국민들이 그걸 어- 얼마나 신뢰하고 있는가, 이제 그런 것들이 이제 아까 말씀하신 설문조사, 자체적인 설문조사에서도 그런 식으로 강조를 하셨고요. 실제로 뭐 거기에서도 국민들이 민간 기상 사업자의 정보를 많이 활용하고 있다라는 것을 근거로 제시해 주셨어요. 그래서 저희는 이거에 대해서 한 가지 의문점이 든 게 실제로 어, 기상 자체를 관측하는 능력이랑 그 기상 정보를 전달하는 능력은 따로 어떻게 보면 독립적일 수도 있다고 생각이 들어요. 그렇기 때문에 말씀하신 설문조사라거나 지금까지 말씀해 주신 논리에서는 민간 기상사업자는 전달력은 뛰어나지만 저희가 느끼기에는 그 관측력이 기상청에 버금가다라는 의미로 받아들여지진 않거든요. 그래서 오히려 민간 기상사업자 현황을 보시면은 연합뉴스 채널이라든가 그런 관련 채널들이 많이 보이는데 어, 그래서 오히려 아까 말씀하신 기상, 기상청이 정보를 독점하는 것이 아니라 저희도 이원화하는 차원에서 그런 특보 같은 위험한 수준이 아니라 일반 예보에서는 민간 기상사업자가 이천구 년 이후로 참여가 허용되면서 그런 것들을 효과적으로 국민들에게 전달할 수 있게 하고 이제 특보 수준에서는 기상청이 어느 정도 통제력을 갖는 것이 합리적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 기상청이랑 민간 기상사업자의 그 가 예보하는 게 완전 그렇게 크게 차이가 나는 건 아니에요. 그 기상회사 자체가 기상청에 어느 정도 승인, 아니 법적으로 명시가 되어 있고 기상청의 승인이 있어야 기상사업자가 어, 그 회사를 차리는 게 가능하기 때문에 이는 전문성과 기술력을 충분히 갖췄다는 그런 뜻이고, 그리고 이거는 음, 그리고 이런 기상 정보들이 다양해지면서 그리고 이걸 이런 정보 중에 어떤 정보를 선택하는지는 국민이 선택하는 거기에 정보의 다양성으로 말할 수 있습니다.
어, 그리고 하나 더 말씀드리자면 기상청과 기상회사의 다른 예보로 혼란을 야기시킬 수 있다고 말씀하셨는데 기상청과 기상회사의 이런 다른 예보가 엄청나게 왜곡, 왜곡되거나 극단적이게 나타날 수 없는 이유가 일단 기상회사가 기상청의 자료를 바탕으로 생산을 하고 그리고 우리나라의 K-웨더라는 기상회사를 보면 그 K-웨더의 예보관님은 기, 어, 기상장교 삼십 년 출신으로 실무적인 경험이 있, 있으신 분입니다. 그리고 또 미국의 예를 들자면 미국의 기상회사 웨더 채널의 경우 천구백팔십이 년부터 시작하여 어, 한 달, 아, 홈페 그 웨더 채널이라는 기상회사의 홈페이지를 매달 평균 약 사만, 아, 사천백만 명이 방문하고 그리고 티비 가입자의 구십칠 퍼센트 이상이 그 기상회사를 시청하는 것으로 알고 있는데요. 어, 그 정, 어, 우리나라가 기상회사가 설립되고 시작된 것이 이천구 년입니다. 시작점이 좀 다른 것인데요. 이런 다른 외국의 선진국을 보면은 미, 어, 민간 기상회사에게 좀 더 영향력을 줌으로써 신뢰도가 더 향상되고 기술력이 향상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저는 질문 하나를 하고 싶은데요. 특보 발표는 주 국민의, 즉 국민의 안전과 밀접한 연관이 있는 것입니다. 민간 기상회사를 배척하여 국민의 안전을 보장하지 못하는 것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죄송한데 그 아까 해자팀께서는 그런 특보와 예보의 차이가 단순히 몇 도 차이라고 말씀을 해주시지 않으셨나요?
네.
그러니까 특보와 예보가 해자팀께서는 단순히 몇 도 차이라고 보시는지 아니면 그것이 정말로 분명한 차이가 있다고 생각을 하시는지 서로 약간 좀 제가 혼란이 와서 어떤 쪽의 입장이신지 듣고 싶습니다.
어, 제가 질문드리고 싶은 것은 민간 기상회사가 특보 이상의 기준을 넘어서는 예보를 못하게 막음으로써 생기는 기상청에서 특보 발표를 하지 않았을 때 생기는 그런 위험에 대해서 독점으로 생기는 그런 오류는 아주 치명적이고 민간 기상회사에게 특보 이상, 특보 이, 특보 기준을 넘는 예보를 해야 한다고 생각한다는 것을 말씀드린 겁니다.
네, 저희라고 해서 네.
예, 잠깐만 이렇게 양쪽에 다 질문만 하고 있는데 그 서로 물어본 것들을 한번 대답을 해주면서 시작하면 좋을 것 같아요. 예.
네, 그 답변을 드리자면 저희라고 해서 기상청이 완전하게 완벽한 존재라고 말씀을 드리는 것은 아닙니다. 기상청도 물론 개선의 여지가 있죠. 그렇지만 기상청과 민간 사업자가 구분되는 것은 기상청은 자신들의 발표에 대해서 욕을 먹습니다. 국민들의 여론 심판을 받습니다. 그래서 국정감사나 매번 기상청이 국민들의 비판이 되지 않습니까? 이런 것을 받을 때마다 기상청은 계속해서 개선을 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고 실제로 작년과 재작년에 예보관의 해석 능력이 문제가 될 때마다 기상청은 이런 예보관의 훈련을 앞으로 더욱더 증진시키겠다라고 구체적인 계획안을 발표했습니다. 그에 반해서 민간 기상사업자는 이 정도의 책임을 지지는 않습니다. 물론 소비자들의 선택을 통해서 시장에서 퇴출을 당할 수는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런 식으로 국민들의 특히 이런 특보, 국민들의 삶과 밀접한 관련인 특보에 있어서 잘못된 선택, 잘못된 발표를 한다면 사실 거기에서 그냥 선택을 받지 못하는 것으로만 끝난다는 것입니다. 저희는 이런 관점에서 이런 민간 기상사업자가 특보 수준의 발표를 하기보다는 독자적으로 하기보다는 기상청과 협의 후에 혹은 기상청의 선제적인 발표 이후에 하는 것이 더욱더 바람직하다고 생각합니다.
네, 첨언드리겠습니다. 저희가 우려하는 부분을 한 가지 말씀드릴게요. 아까 전에 K-웨더, K-웨더 예시를 들어주셨는데 모든 기-, 민간 기상 예보업자들이 그렇게 모범적인 시스템과 철저한 관리를 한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렇지만 유감스럽게도 기상청 홈페이지에서 저희가 찾아본 결과 어, 기상사업자로 등록할 수 있는, 예보업자로 등록할 수 있는 기준이 기상예보, 기상예보사 자격을 가진 사람이 한 명만 있어도 된다고 해요. 그렇다면은 당장 지금 그런 대형 업체들은 문제가 없을지 몰라도 이러한 이제 특보 수준의 예보를 자유롭게 할 수 있도록 전면 허용했을 때 생길 수 있는 문제점에 대해서는 간과를 하셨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런 면에서 연합뉴스 티비가 혹시 기상예보업자로 등록이 되어 있는 거 아시나요? 네, 그런 이제 대형 언론사 같은 경우에는 어, 실제로 물론 예보 분석 능력이 좋을 수도 있지만 어, 그들이 실제로 가지고 있는 분석 능력에 비해서 이제 국민에게 전달될 수 있는 파급력이 굉장히 강하죠. 혹시라도 그런 곳에서 이제 특보, 잘못된 특보 기준을 전달을 했을 경우에 생길 수 있는 혼란, 그런 것에 대해서 반, 어, 해자팀께서는 어떻게 해결을 할 수 있다고 생각하시는지도 한번 들어보고 싶습니다.
어, 우선 지금 말씀해 주신 게 그러면 어떻게 보면은 되게 전문가가 적은 기업이 혼란을 야기할 수 있다 이런 식으로도 해석이 가능할 것 같은데요. 어, 우선 민간이 좀 더 자유로운 예보를 발표할 수 있게 되면은 민간 회사의 좀 성장도 되게 기대해 볼 수 있을 거라 기대를 합니다. 민간 회사가 성장을 하면은 그 인프라하고 시장도 되게 확대가 되겠죠. 그럼 좀 더 많은 전문가 유입과 전문가 양성이 가능할 걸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또 하나 어, 질문 드리고 싶은 게 지금 민간이 잘못된 예, 특보를 특보 넘는 그러니까 특보 기준을 넘는 예보를 통해 혼란을 야기할 수 있다 이런 말씀도 하신 것 같은데 만약에 어, 민간이 특보 기준을 넘는 예보를 못한다고 가정을 해봅시다. 그러면은 기상청이 특보 넘는 기준은 독점을 하게 됩니다. 만약에 그래서 기상청이 더 되게 위급한 상황인데 그거를 오버를 했습니다. 뭐 어디서 산사 비가 되게 많이 내려서 산사태가 날 것 같은데 그럼 민간 업체가 캐치를 했는데 뭐 기상청에서 그걸 캐치를 못했습니다. 그러면 민간 업체에서는 그냥 사람들 다 죽어나가는데 보고만 있어야 된다는 그런 말씀이신지 여쭤보고 싶, 싶습니다.
네, 일단 첫 번째로 예보와 특보는 구분된다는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리고 싶어요. 예보에 있어서는 그런 민간, 민간 기상업자의 참여와 자유경쟁이 중요하다고 생각하지만 특보는 말씀해 주신 것처럼 국민들의 생명과 직결되기 때문에 지금 대한민국 내에서 그래도 최선의 정보력을 가지고 있는 기상청이 이런 것을 이런 것을 선제적으로 하는 것은 오히려 바람, 이런 것이 바람직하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것이고요. 저희는 기상청이 완벽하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것이 아니라 최선의 주체라는 것을 말씀드렸다는 점 마지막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마지막 이십구 초가 해자팀에게 있습니다.
저희는 기상청만이 기상특보 기준, 기상특보를 발표함으로써 단일 정보로 생기는 오류가 굉장히 치명적이고 기상회사의 활동 영역을 넓히, 넓힘으로써 기상회사가 발전하고 기상회사의 기술력이, 기술력을 높임으로써 기상특보의 정확성과 신속성을 더욱더 높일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또한 기상회사는 발, 기상회사의 발전으로 인해 국민들은 개개인에게 더 잘 맞는 기상정보를 얻을 수
예, 두 팀 권토 중례팀과 해자팀 다 수고하셨습니다. 아, 기상특보 수준을 넘는 예보를 민간 기상사업자가 해도 된다라는 해자팀이었고요. 그래서는 안 된다라는 게 권토 중례팀이었죠. 아, 제가 오늘 토론을 벌써 네 번을 듣다면서 아까 무슨 생각했냐면, 아, 기상청에서는 굳이 직원을 뽑을 때 고민하지 마시고 여기 <laughs> 대회 나오신 분들을 그냥 모셔가면 되겠다라는 생각도 들었는데, 좀 더 시장이 넓어져서 아, 이제 민간 사업자들도 좀 딴 데서 찾지 말고 여기 와서 찾으면 되겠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어, 사실은 되게 민감한, 가장 민감한 주제일 수 있을 것 같은데 되게 좀 그 민감함을 좀 많이 피해서 어, 조심스럽게 토론해 주신 것 같습니다. 어, 두 팀, 권토 중례팀과 해제팀에게 마지막 기다리면서 토론하셨는데요. 뜨거운 박수 부탁드립니다.
김병준입니다.
네네.
어, 이미 결과가 나와서 어, 그리고 좀 이번 토론은 제가 봤을 때 좀 많은 분들이 좀 어려워하셨던 측면이기도 해서 살짝 말씀을 드리면 어, 결국은 민간 사업자들은 예보를 낼 수가 있습니다.
네.
낼 수 있는데 어, 예를 들면 뭐 특보 기준, 예를 들면 뭐 비가 뭐 세 시간에 육십 밀리미터 혹은 뭐, 뭐 구십 밀리미터, 백팔십 밀리미터 이렇게 많이 온다라는 특보 기준이 있는데, 그런 민간 사업자들도 그런 특보 기준을 넘어서서 하루 종일 이백 밀리미터가 옵니다, 오백 밀리미터가 옵니다라는 그런 예보를 낼 수 있냐 없냐에 대한 토론이 좀 더 치열하게 어, 있을 수 생각했었는데, 좀 그런 부분에 대한 그 관객들의 이해가 조금 더 설명이 되었으면 하는 아쉬움이 있는 거고요. 어, 참고로 민간은 어, 물론 기상청과 조금 차이가 있다면 어, 물론 민간도 공공의 안전을 중시하겠지만 어, 조금은 더 그런, 그런 뭐 민간의 공공, 아니, 공공의 이익과 또 기업의 사익 뭐 그런 이익까지도 같이 고민해, 같이 고려해서 어, 예보를 한다는 점을 좀 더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팩트 체크 측면에서 딱 한 가지만 말씀을 드리면 어, 기상법에 따라서 예보와 특보는 어, 제한을 하고 있습니다만 일정 등록만 갖추면 기상 예보를 할 수가 있습니다. 중간에 혹시 기상청이 뭐 허가를 내준다, 등록을 해준다, 아, 저, 승인을 해준다는 표현을 하셨는데, 참고로 승인은 아니고 일정 수준의 자격만 갖추면 모두 다 할 수 있는 등록이기 때문에 어, 승인과 허가보다는 훨씬 어, 제한이 덜한 그런 등록 사항으로 참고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음. 네, 알겠습니다.
네, 이상입니다.
네. 토론 중간에 또.